안녕하세요. 한방 있는 한의사 언니 권영주입니다. 네, 여러분 설 명절 어떻게 보내셨어요? 저는 이번 설에 가족들끼리 또 많이 많이 먹고 왔습니다. 명절에 가족들이 모였는데 또 안 먹을 수 없잖아요. 그러면 이왕 먹을 거 조금 덜 찌는 방법으로 먹어보자고요. 예를 들면 완자전을 만들 때 야채와 두부의 양을 많이 넣거나 잡채는 당면보다 야채를 많이, 국을 먹을 때에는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그런데 우리 이미 많이 먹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방 있는 한의사 언니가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몸속 기름기 짝짝 빼주는 차 한 잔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차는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녹차입니다. 녹차는 많이들 아시다시피 체중 감량에 효과적인데요. 바로 녹차의 떫은 맛을 내는 카테킨 성분이 복부 지방을 감소시켜주기 때문이에요. 카테킨 성분은 소화기관 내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고 지방이 쌓이는 것을 억제해주기 때문에 몸속 기름기 빼주는 차로는 아주 그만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녹차 제대로 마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아니, 녹차를 뭐 그냥 뜨거운 물에 티백 넣어서 우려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싶으실 텐데요. 녹차를 우릴 때는 너무 팔팔 끓는 물보다는 칠십 도 정도가 좋다고 해요. 근데 물 온도를 어떻게 딱 맞추겠어요? 그죠? 그냥 팔팔 끓인 물이랑 찬물이랑 칠 대 일로 섞으세요. 그리고 혹시 녹차를 오랫동안 우려낸다고 해서 지방을 빼주는 그 카테킨이 더 많이 우러나온다고 생각하신다면 아닙니다. 녹차에는 카테킨과 함께 카페인도 있기 때문에 너무 오래 우러내면 카페인의 양도 덩달아 많아져요. 그러니까 녹차를 티백으로 드시는 분들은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찻잎은 이에서 삼 분 정도가 베스트라는 거. 다음은 우롱차. 이름만 들어서는 잘 모르시겠죠? 사실 녹차와 우롱차 그리고 잠시 후 소개해드릴 보이차까지 이 세 가지 공통점은 바로 같은 찻잎을 사용한다는 건데요. 먼저 녹차는 산화 과정을 거치지 않고 덮거나 찌는 등 가열해서 만든다면 우롱차는 이십에서 육십오 퍼센트만 산화를 시켜 만든 부분 산화차예요. 이 우롱차에도 녹차의 두 배 정도 되는 카테킨 성분이 들어있어서 몸속 기름기를 빼주는데 아주 제격입니다.
다만 우롱차가 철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빈혈이 심한 분들은 우롱차를 과복용하지 않도록 적당히 드시는 게 좋고요. 녹차도 우롱차도 모두 찬 성질이기 때문에 평소 몸이 차갑거나 수족냉증이 있으신 분들께는 권해드리지 않을게요. 다음은 역시 녹차와 뿌리가 같은 보이차인데요. 보이차는 산화가 아닌 발효를 해서 만든 후 발효차예요. 발효도가 높아서 향과 색이 굉장히 진한 매력이 있고요. 그 매력에 한번 빠지면 아마 못 헤어나실 수 있어요. 보통 한방에서는 차를 차가운 식품으로 분류하는데 보이차는 발효와 저장 과정을 거치면서 따뜻한 성질로 바뀌기 때문에 평소 몸이 찬 분들께는 보이차를 추천! 그리고 보이차에는 지방이 쌓이는 걸 방지하는 갈산 성분이 있어서 명절 기름진 음식을 먹은 죄책감도 날려버릴 수 있으실 거예요. 녹차, 우롱차와 마찬가지로 카페인이 있기 때문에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들은 패스! 다음은 구기자차예요. 구기자는 예로부터 인삼, 하수오와 함께 삼 대 불로장생 명약으로 유명한데요. 다이어트 한약에도 들어갈 만큼 지방 분해에도 아주 효과적인 차이자 약재입니다. 구기자는 고지베리라고도 하는데요. 블루베리, 아로니아와 같은 베리류의 열매이고요. 이런 베리류에는 지방을 제거하는 중요한 항산화 성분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구기자에는 항산화 능력이 가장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베타인 성분이 풍부해서 지방의 대사를 촉진하고 지방이 내장과 복부에 쌓이는 걸 방지하기 때문에 우리 몸속 기름기를 제거하는 데에는 최고입니다. 보통은 말린 구기자로 차를 끓여 드시는데요. 베타인 성분은 수용성이기 때문에 구기자를 가루로 만들어서 차로 끓여 드시면 그 소화 흡수율이 더욱 높아지니까요. 참고해 주세요. 구기자차는 특별한 부작용이 없어서 남녀노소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데요. 다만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평소 소화기관이 약하거나 설사기가 있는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임신 중이거나 모유수유 중인 여성분들도 너무 많은 양을 드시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명절 기름진 음식으로부터 속죄해줄 마지막 차, 바로 고소한 율무차입니다. 율무 역시 구기자와 마찬가지로 다이어트 한약에 많이 들어가는 약재예요. 왜냐하면 율무는 이뇨작용이 뛰어나기 때문에 몸속에 쌓인 노폐물의 배출을 도와서 염증으로 인한 부종을 없애주기도 하고요. 율무에 함유된 알리신 성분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 고혈압, 동맥경화 같은 혈관 질환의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율무에 함유된 코익셀로라이드라는 성분이 기미, 주근깨와 같은 피부 트러블 개선에도 도움을 주고 수분이 많아서 피부 탄력에도 좋아요. 또 율무의 비타민 E 성분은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없애주기 때문에 주름 개선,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되는 아주 신통방통한 차가 바로 율무차입니다. 율무를 기름기 없는 팬에 살짝 볶아서 차로 끓여 드시고 우려내고 남은 율무는 밥을 지을 때 넣어 먹어도 좋아요. 율무가 포만감이 높아서 음식물 섭취량을 줄여주거든요. 그리고 피부에도 좋다고 했잖아요. 율무팩은 완전 강추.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네, 너무 옛날 스타일인가요? 스팀 타월이나 미지근한 물로 모공을 열어준 다음에 율무가루를 계란 흰자나 꿀에 섞어서 골고루 발라보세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후에 스크럽을 하듯이 롤링하면서 미지근한 물로 세안해 주시면 돼요. 다만 율무가 몸을 차게 하는 성질이 있어서 수족냉증이 있는 분들, 배가 차가운 분들은 적당히. 그리고 자궁 수축의 원인이 될 수 있어서 임신을 준비 중이시거나 현재 임신 중인 분들은 율무차의 섭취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체질 따라 차 따라 사상체질별 나에게 맞는 차는 무엇? 차는 기본적으로 찬 성질이기 때문에 발효 과정에서 따뜻한 성질로 바뀌는 보이차를 제외하고는 몸이 찬 분들은 주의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외에도 한의학에서 말하는 사상체질에 따라 내 몸에 맞는 차가 있고 맞지 않는 차가 있습니다. 사상체질이란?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사상의학에서는 사람들을 체질적 특성에 따라 네 가지로 분류했는데요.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을 이루는 용어입니다. 먼저 그 전에 나는 어떤 체질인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간단히 알아볼 수 있는 몇 가지 문항을 준비했거든요. 내가 어느 쪽에 가까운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먼저 녹차와 우롱차는 소양인과 태양인한테 잘 맞아요. 특히 성질이 급한 편에 속하고 열이 많은 소양인은 자주 머리가 무겁고 안면홍조, 여드름, 안구 건조증에 취약해요. 그래서 녹차의 차가운 성질로 열을 제거하고 녹차 특유의 쓴맛이 위쪽의 기운을 아래로 내려주기 때문에 상부질환에 취약한 소양인에게는 녹차가 좋습니다. 같은 찻잎에서 시작됐지만 성질이 따뜻하게 바뀌는 보이차는 속이 차고 소화기가 약한 소음인에게 딱이겠죠? 구기자차 역시 소양인에게 잘 맞는데요. 체질상 당뇨 위험이 높은 소양인에게 구기자차는 아주 좋은 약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율무차는 비만의 가능성이 높은 태음인에게 아주 잘 맞습니다. 한의사 언니가 알려주는 한방처방. 명절 음식으로 쌓인 우리 몸속 기름기를 따뜻하고 향긋한 차 한 잔과 함께 날려버리세요. 아, 그리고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안녕!